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대항해 시대에 문을 열었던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원양항해, 대륙간 무역이라는 게 없었는데 그 두 나라가 첫 스타트를 끊으면서 대항해 시대가 시작됐다고 했습니다. 대항해 시대가 왜 시작됐는지는 지난 영상 보시면 재밌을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사백구십 년대 스페인의 지원을 받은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서 아메리카 대륙 원양항해에 성공을 하고, 비슷한 시기에 포르투갈의 바스쿠 다 가마가 아프리카를 돌아서 인도로 원양항해에 성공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대항해 시대의 막이 오릅니다. 큰 틀에서 보면 스페인은 아메리카 대륙으로, 그러니까 서쪽으로 세력을 넓혀가고, 포르투갈은 인도를 중심으로 아시아 쪽, 동쪽 방향으로 세력을 넓혀갔던 겁니다. 참고로 아메리카 대륙을 스페인이 장악한 건 맞는데 브라질만 예외로 포르투갈의 영향력 아래 있었습니다. 원래라면 훨씬 큰 스페인이 브라질을 차지한 포르투갈을 밀어냈겠지만 두 나라가 왕족 가문끼리 엮여있던 사이라서 그렇게 사이가 나빴던 것도 아니고 굳이 다른 데 차지할 때 천지에 널렸는데 브라질 가지고 에너지 낭비할 이유도 없었죠. 아무튼 스페인은 아메리카, 포르투갈은 아시아 쪽으로 세력을 확장했다, 요 정도로 감잡고 있어도 됩니다. 대항해 시대의 시대 자체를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눠보면 천오백 년대하고 천육백 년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대항해 시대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천오백 년대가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전성기를 누리던 시기고요. 천육백 년대 들어서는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쇠퇴하기 시작하고 영국, 네덜란드가 해상무역을 장악하던 그런 시대로 접어들던 때입니다. 그리고 천칠백 년대 이후로 영국이 엄청난 식민지 확대를 하면서 세계 패권국가가 되는 그런 흐름이죠. 오늘은 천오백 년대에서 천육백 년대 초중반까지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전성기 때 일어난 일하고 두 나라가 쇠퇴해가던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사백구십 년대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몇십 년 지나지 않은 천오백 년대 초부터, 그때부터 이미 많은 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에 넘어와서 정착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담배나 사탕수수, 카카오 같은 유럽에서 귀한 작물을 아메리카에서 재배해서 유럽으로 팔면 많은 이익이 되니까 아메리카로 넘어와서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려고 갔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에 아메리카 대륙에 엘도라도라고 하는 황금의 땅이 있다는 소문이 유럽에 많이 돌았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유럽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많이 몰려들었었습니다. 이 당시에 스페인이 중남미에 위치하고 있던 아즈텍 제국하고 잉카 제국을 멸망시키는 일도 있었죠. 당시에 대규모 금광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대신 엄청난 규모의 은광이 발견됐습니다.
이때 은이 엄청나게 채굴이 되면서 스페인은 많은 부를 쌓았고 그때부터 유럽에 엄청난 은이 유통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아메리카 대륙에 건너온 유럽인들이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고 은채굴을 했다고 했는데 그 엄청난 노동력이 들어가는 일을 설마 유럽인들 자기들이 직접 밭 갈고 물 주고 은광 들어가서 곡괭이질 하지는 않았겠죠. 그때 유럽인들은 아메리카에 거주하던 원주민들을 노예로 삼아서 농장일을 시키고 은채굴을 시켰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유난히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질병을 많이 앓으면서 죽어나갔는데요. 나중에 그 상황이 심각해져서 농사일이나 은채굴을 시킬 노동력 자체가 부족해질 정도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유럽 사람들이 면역력을 가진 병들이 아메리카 원주민한테 옮겨진 건데 그 사람들은 그 면역력이 없어서 쉽게 질병에 노출됐던 겁니다. 유럽에서 옮겨진 병 때문에 엄청난 수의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줄어들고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스페인은 아프리카인들을 노예로 공급하기로 합니다. 아프리카 노예를 무역에 이용하면서 이게 큰 돈이 되니까 포르투갈도 뛰어들기 시작하고 본격적인 노예 무역이 대항해 시대 당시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노예 무역하면 유럽인들이 사냥하듯이 원주민들을 잡아서 팔아먹는 그런 모습을 먼저 떠올릴 수도 있는데, 물론 그런 것도 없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냐면 유럽에서 총 같은 무기나 면직물들을 아프리카에 수출을 합니다. 그러면 아프리카에서는 물품 수입 대금을 돈 대신 노예로 지급을 했는데, 아프리카 내부의 왕들이나 부족장들은 자기들 세력을 넓히는데 총 같은 신식 무기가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부족민이나 아니면 세력 대결에서 진 다른 부족을 노예로 넘기면서 대금 지급의 수단으로 사용한 거죠. 어쨌든 유럽에서 총이나 화포, 면직물들을 아프리카에 팔면 돈 대신 노예로 받아서 그 노예를 싣고 아메리카 대륙 대농장이나 은광에다가 노예를 팔고 돈으로 받는 겁니다. 그 받은 돈으로 아메리카에서 생산되는 담배, 설탕, 카카오 등을 구입을 해서 유럽의 비싼 가격으로 파는 그런 구조로 노예 무역을 했던 거죠. 이렇게 천오백 년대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은과 노예 무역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쌓게 되고, 특히 스페인은 식민지를 엄청 넓혀서 해가 지지 않는 제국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천오백 년대 그렇게 잘 나가던 스페인, 포르투갈이 그 당시 기준으로 그렇게 세지도 않던 영국, 네덜란드한테 왜 해상무역 주도권을 내주게 되었을까요? 사실 스페인, 포르투갈이 쇠퇴한 원인은 내부적인 원인이 더 컸습니다. 참고로 포르투갈은 천오백 년대 후반 돼서 쇠퇴하기도 했지만 왕의 대가 끊기면서 스페인에 병합됐다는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서로 왕족끼리 혼인으로 엮여 있어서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스페인한테 상대적으로 약한 포르투갈 입장에서는 스페인하고 관계가 좋았던 게 대외무역 확장에 큰 도움이 됐죠. 대항해 시대 두 나라가 경쟁적으로 식민지랑 무역 범위를 넓혀가는 과정에서 만약에 스페인과 사이가 안 좋았다면 스페인보다 작은 나라인 포르투갈은 이미 작살이 났을 겁니다. 그런데 스페인이 동양에서 가져오는 향신료 독점 무역권을 포르투갈한테 양보했다는 사실이 서로 관계가 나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도 하죠. 아무튼 포르투갈이 쇠퇴한 과정을 보면 스스로 무너진 부분이 많이 보이는데요. 향신료 무역을 독점하던 포르투갈은 너무 과도하게 많은 양의 향신료를 들여오다 보니까 향신료 가격이 심하게 떨어지고 항해에 들어가는 비용도 높아지면서 무역으로 손해를 보는 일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잘 될 때 산업을 키우고 미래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포르투갈은 산업을 키우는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 나라 물건을 외국에 팔아야 산업도 키우고 돈도 되는 건데 그냥 주변 유럽 국가에서 물건을 떼다가 수출하는 식으로 그렇게 무역을 한 겁니다. 계속 자본이 유출되는 그런 상황인데도 원양무역은 자기들 독점이나 마찬가지니까 그걸로 계속 돈 벌어먹고 살겠다 이런 거였죠. 하지만 포르투갈이 무역을 하면 할수록 포르투갈에 물건을 대주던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의 산업이 더 발달하고 돈도 더 많이 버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포르투갈이 쇠퇴하는 데 영향을 준 다른 이유, 식민지 문제였습니다. 포르투갈의 식민지가 늘어나면서 거길 담당하는 관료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 거리가 멀다 보니까 이 관료들이 관리가 안 돼서 부정부패가 심하고 횡령이 극에 달하는 상황이 된 거죠. 거기다가 포르투갈 본토에서는 노예들이 수입되기 시작하니까 대규모 농장이 계속 늘어났는데 직접 농사를 짓던 자영농민들 경쟁이 안 되니까 아예 브라질 같은 데로 떠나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국가의 활력은 잃어가고 상류층들의 사치는 극에 달하면서 자본 유출은 더 빨라지고 결국에는 경제적으로 쇠퇴하다가 왕조까지 대가 끊기면서 천오백 년대 말 스페인에 병합돼 버리는 거죠. 스페인 같은 경우는 온 바다를 휘저으면서 식민지를 확대를 했는데 천오백팔십 년대에는 포르투갈도 손에 넣어서 포르투갈의 식민지까지 차지하게 되면서 동쪽으로는 필리핀까지 영향력을 뻗쳤습니다. 지금도 필리핀 놀러가면 과거에 스페인의 흔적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런데 스페인은 이 광활한 식민지 영토를 유지하는데 너무 많은 돈을 썼습니다. 거기다가 식민지를 확장해가는 과정에서 전쟁도 많았고 특히 유럽 국가하고 전쟁하는데 너무 많은 돈을 써버렸습니다. 이탈리아하고 전쟁도 하고 네덜란드의 독립전쟁, 프랑스하고 전쟁하고 나중에는 병합한 포르투갈하고도 독립전쟁을 하는 등 해서 전쟁의 연속이었습니다. 전쟁으로 너무 많은 돈을 쓰면서 국력이 쇠퇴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은인데요. 스페인은 아메리카 대륙에서 엄청난 은을 그냥 가져와서 썼습니다.
무역의 대가도 아니었고 생산의 결과도 아닌 그냥 식민지에서 가져와서 쓰는 거였죠. 이렇게 그냥 엄청나게 많이 가져온 은들은 스페인 경제에 심한 인플레이션을 일으켰고 물가가 심하게 올라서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는 바람에 생산자들의 의욕 저하로 산업의 활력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은 안 하고 그냥 당시에 스페인이 전쟁한다고 발행한 전쟁 채권을 사서 그 이자로 먹고 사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일을 안 하니까 포르투갈 사례처럼 상공업 발전이 힘들어졌겠죠. 마찬가지로 스페인 상류층들도 남미에서 가져온 은을 그냥 물 쓰듯이 하다가 국고는 고갈되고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쇠약해지던 스페인은 나중에 천오백 년대 후반에는 천하의 스페인 무적 함대가 영국 함대한테 패하는 일까지 생기면서 그때부터 세대교체가 서서히 시작됩니다. 스페인 포르투갈이 흥청망청할 때 꾸준하게 상공업을 키우던 영국, 네덜란드는 그 덕을 받아서 국력을 키울 수 있었고요. 나중에는 스페인을 패권국에서 끌어내리고 천육백 년대 대항해 시대의 주도권을 끌고 갈 수 있었던 거죠. 영국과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는 국가나 마찬가지지만 주식회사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스페인이 왕실 주도로 식민지 개척할 때보다 효율적인 부분도 있었는데 동인도 회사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쇠퇴한 원인 중에 종교적인 부분도 있는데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했다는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대항해 시대의 메인을 차지하고 있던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결핍이 바탕이 돼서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해서 대항해 시대 문을 열어서 최전성기를 누릴 수 있었고, 또 전성기를 누릴 때는 안주하고 편한 방법만 찾다가 스스로 자멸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백 년 정도 되는 짧은 기간에 최전성기와 쇠퇴기를 경험한 스페인 포르투갈 사례는 특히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